혹시 믿어본 적 있나요? 한 선율이 길 잃은 영혼을 위로할 수 있다는 것을, 음악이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해방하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아무도 손대지 않아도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악기가 있다는 것을요. 남산 꼭대기의 선율은 한국의 신령한 산맥에서 전해 내려오는 감동적인 전설입니다. 그곳엔 한때 연화라는 이름의 소녀가 마지막 사랑의 노래를 연주했던 고대 가야금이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 그녀는 원망도 복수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누군가가 아직 끝맺지 못한 사랑의 선율을 이어주길 조용히 기다렸을 뿐이었죠. 수백 년이 흐르는 동안 고대의 가야금은 고요한 사당 속에 잠들고 그녀의 영혼은 바람 속을 떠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희라는 한 젊은 여성이 우연히 그곳을 찾게 되었고 그녀는 마음 깊은 곳의 진심으로 그 선율을 다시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주문도 의식도 없었습니다. 오직 공감이 있었고 그것이 잊힌 기억과 전통 그리고 한 약속을 되살린 것이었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영적 전설이 아닙니다. 이것은 잊혀진 유산에 대한 깨달음이고 한때 음악이 한국 문화의 영혼이었음을 상기시키는 메시지이며 오늘날의 젊은이들이 어떻게 전케 전통을 이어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 방법은 더 이상 옛 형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마음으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안개 자욱한 남산 정상으로 함께 걸어가 보세요. 음악이 말을 걸고 영혼이 귀 기울이며 전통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그곳으로. 남산 꼭대기의 선율, 과거로부터의 메아리, 가을 바람이 다시 남산 꼭대기를 스쳐 지나간다. 경주 땅을 감싸 안은 신령한 산, 마치 어머니가 과거의 자식들을 품에 안고 토닥이는 듯. 붉게 물든 단풍잎들이 산들바람에 살랑이며 시간에 덮여 잊힌 이야기를 속삭이는 듯하다. 바람소리, 소나무 잎의 속삭임, 세월에 지친 발걸음 소리, 모든 것이 어우러져 한 곡의 슬픈 음악을 이룬다. 그리고 그곳엔 아무도 연주하지 않아도 여전히 울려 퍼지는 선율이 있었다. 남산 자락 아래 작은 계곡에 숨은 선화마을은 마치 시대의 손길을 전혀 받지 않은 듯 평화롭게 살아간다. 검은 기와 지붕의 집들, 자잘한 돌로 깔린 골목길, 신라 양식의 곡선형 마을 대문, 모두가 살아있는 수묵화처럼 펼쳐져 있다. 맨발로 뛰노는 아이들, 마당에서 김치를 찢는 할머니들의 조용한 웅성임, 닭의 울음소리, 장작불 타는 소리. 이 모든 것이 과거의 영혼을 붙잡아 두려는 듯 바깥 세상의 시간 흐름과는 별개로 존재하고 있었다. 마을 끝자락의 소박한 한옥집. 하얀 서리처럼 머리가 센 할머니가 나무 책상 앞에 앉아 사슴 힘줄과 송진으로 가야금줄을 정성껏 엮고 있다.
그 곁에는 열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손녀, 소희가 앉아있다. 맑고 깊은 눈동자는 밤하늘을 품은 듯하다. 마을 사람 중 소희만큼 섬세한 귀를 가진 이는 없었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빗방울이 나뭇잎에 떨어지는 소리를 속삭임처럼 듣고 시냇물 흐름을 노래처럼 느끼며 바람의 소리에서 멀리서 오는 슬픈 음표를 감지하곤 했다. 소희야, 할머니가 낮고 부드러운 차 연기 같은 목소리로 부르셨다. 이 여덟 번째 줄 음이 약간 틀린 것 같구나. 한번 들어보겠니? 소희는 고개를 들어 조심스럽게 줄을 튕겼다. 귀를 가야금에 가까이 대고 눈을 감는다. 줄 때문이 아니라 몸통 쪽 밑부분에 아주 작은 금이 있어요. 울림이 조금 건조하고 습기가 부족해요. 할머니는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주름진 손은 보물을 다루듯 조심스럽고 정중했다. 역시 내 손녀답구나. 진정한 악기 장인의 귀를 가졌구나. 하지만 소희는 단순한 장인이 아니었다. 그녀는 소리 속 감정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 바람이 스치는 소리, 장작 타는 소리, 외로이 울부짖는 새소리 속에서 그녀는 기쁨, 슬픔, 외로움, 그리움 같은 감정을 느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이 특별한 능력을 이해하지 못했다. 할머니는 다만 이렇게 말씀하셨다. 우리 조상 중엔 아마 음악을 지키는 사람이 있었을 거야. 그 말은 소희의 마음속에 운명처럼 새겨졌다. 가을 어느 날 오후, 소나무 숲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 땅 위에 수놓듯 떨어질 때 소희는 혼자 산을 올랐다. 어려서부터의 습관이었다. 숲의 속삭임을 듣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그날은 뭔가 달랐다. 바람이 조용했고 새도 울지 않았으며 시냇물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대신 이상한 소리 하나가 들려왔다. 마치 가야금이 바람 속에서 연주되는 듯한 소리. 흐릿하면서도 분명히 존재했다. 소희는 걸음을 멈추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그 소리는 그녀를 이끌었다. 그녀는 이끼 낀 돌계단을 따라 천천히 올라갔다. 그 길은 오래된 숲속 폐사로 이어졌다. 지붕 한쪽이 무너지고 돌상은 이끼에 덮인 거의 잊혀진 사당이었다. 그 중앙 먼지와 시간에 묻힌 채로 낡은 비단에 덮인 고대 가야금이 있었다. 소희는 말없이 앉아 조심스럽게 가야금에 손을 댔다. 세 번째 줄에 손끝이 닿는 순간 한 음이 울려 퍼졌다. 낮고 깊게 마치 누군가 우는 소리 같았다. 그리고 마치 바람이 현실을 찢듯 그녀의 머릿속에 한 장면이 떠올랐다. 하얀 한복을 입은 여인이 달빛 아래 앉아 가야금을 연주하고 있었다. 머리를 풀어헤친 그녀의 눈에선 눈물이 줄줄 흐르고 있었다. 그 뒤로는 경주 성문이 보였고 멀리 말 위에 탄 남자가 등을 돌린 채 떠나고 있었다.
소희는 숨을 헐떡이며 뒤로 물러났다. 가슴이 조여들 듯 아팠다. 이 가야금은 단순한 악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누군가의 영혼을 품고 있었다. 그날 밤 소희는 할머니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할머니는 한동안 침묵하다가 안쪽 방에서 오래된 나무 상자를 꺼내 바랜 수첩 한 권을 꺼내셨다. 그 가야금은, 할머니는 쉰 목소리로 말했다. 신라시대 궁녀 연화의 것이란다. 전해지는 말에 따르면 그녀는 궁중의 왕자를 사랑했지만 신분이 낮아 그 사랑은 허락되지 않았지. 왕자가 이웃나라 공주와 정략 결혼하게 되자 연화는 궁을 떠나 남산 꼭대기로 올라가 칠 일 밤낮을 가야금을 타며 연주했단다. 그러다 결국 영혼이 육체를 떠났지. 할머니는 말을 멈추고 먼 곳을 바라보셨다. 그 뒤로 사람들은 가을이면 산에서 가야금 소리가 들린다고 말했어. 어떤 이는 연화의 울음소리라 했고 또 어떤 이는 풀리지 못한 원혼의 저주라고 믿었단다. 소희는 말을 잃었다. 왜 자신이 이 가야금을 발견했는지 알 수는 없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그녀는 알았다. 누군가가 도움을 구하고 있다는 것을. 바람에 실려온 선율을 통해. 그 뒤로도 그녀는 산에 오르며 계속해서 들었다. 가야금은 그녀가 다가갈 때마다 울려 퍼졌다. 그리고 줄을 손에 댈 때마다 그녀의 머릿속엔 또 다른 기억의 파편이 떠올랐다. 외로운 궁녀, 가려진 슬픔, 완성되지 못한 선율. 소희는 점차 그 곡을 따라 배우기 시작했다. 그녀는 들리는 음들로 잃어버린 곡을 자신의 영혼으로 꿰어 이어갔다. 할머니는 걱정스러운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셨다. 죽은 자의 이야기에 너무 깊이 빠져선 안 된다. 어떤 곡은 다시 연주되어선 안 되는 것이란다. 하지만 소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녀는 알고 있었다. 끝까지 연주되지 못한 곡은 안식하지 못한 영혼과도 같다는 것을. 어느 날 아침 비가 내렸다. 한옥 지붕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이 누군가의 한숨처럼 들렸다. 할머니는 약초를 싸서 건네며 소희를 바라보았다. 만약 계속하려거든 단 하나만 약속해다오. 다른 이의 슬픔에 너 자신이 삼켜지지 않게 말이다. 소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 이 이야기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미 그녀의 일부가 되었다. 소리가 살이 되고 남산이 선화마을의 피가 되었듯이. 그리고 계절은 바뀌고 겨울이 다가왔다. 남산 꼭대기엔 안개가 자욱했지만 소희가 걸을 때마다 보이지 않는 음표가 울려 퍼졌다. 그녀는 이 길을 선택했다. 과거의 소리를 듣고 잊힌 영혼을 음악으로 풀어주는 이가 되기로. 그리고 그 고대 가야금은 여전히 마지막 곡을 기다리고 있었다. 해방의 선율을. 완성되지 못한 선율, 끝나지 않은 사랑, 안식하지 못한 영혼, 그리고 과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소녀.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전통과 시련 폐허가 된 사당에서 오래된 가야금을 만난 날부터 소희는 더 이상 평범하게 외할머니와 살아가는 소녀가 아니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조용하지만 끊임없이 울리는 소리가 있었다. 완성되지 않은 선율, 마치 책장 속에 버려진 이야기처럼 미완성된 멜로디였다. 매일 밤 그녀는 연화를 꿈속에서 보았다. 하얀 한복을 입고 슬픈 눈으로 안개 속에서 가야금을 타는 궁녀. 그 소리는 살아있는 자의 소리가 아니었다. 떠도는 영혼의 메아리였다. 소희는 알았다. 연화가 전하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는 걸. 그녀는 소희에게 무언가를 부탁하고 있었다. 하지만 음악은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직 마음으로 느껴야만 한다. 이름 없는 곡을 배우는 날들, 처음에 소희는 들은 것을 반복해 연주할 뿐이었다. 때로는 한숨 같은 낮은 네 개의 음, 때로는 절박하게 흘러가는 빠른 리듬들. 그러나 연습을 거듭할수록 그녀는 깨달았다. 이 곡은 단순한 하나의 멜로디가 아니라 길고 복잡한 사랑의 서곡이라는 것을. 전통적인 악보나 음계가 아닌 숨결처럼 흐르고 구름처럼 변하는 선율. 이 음악은 가장 원초적인 감정에서 태어났다. 사랑했지만 붙잡을 수 없었던 슬픔. 소희는 들은 멜로디를 하나하나 적어 내려가며 직감으로 이어붙였다. 외할머니는 조용히 손녀를 지켜보았다. 말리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눈엔 깊은 걱정이 있었다. 음악은 치유할 수도 있지만, 할머니는 말했다. 사람을 영원한 슬픔 속에 가두기도 한단다. 하지만 소희는 멈출 수 없었다. 매일 밤 그녀는 언덕 위로 올라가 오래된 가야금 앞에 앉아 자신이 익힌 멜로디를 연주했다. 소리가 퍼질수록 안개는 더욱 짙어졌고 그녀는 연화를 더욱 선명히 보았다. 그녀는 소희의 뒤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고 눈동자엔 깊은 그리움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곡이 끝으로 다가갈수록 가야금은 점점 연주하기 어려워졌고 보이지 않는 힘이 그녀를 막고 있었다. 봉인된 곡의 비밀. 어느 날 오후 경주 장터를 보고 난 후 소희는 외할머니와 함께 헌책방에 들렀다. 할머니가 한약 관련 책을 고르는 사이 소희는 다른 표지의 책 한 권을 펼쳤다. 제목은 경주의 민속 음혼, 아무도 노래하지 못한 이야기. 그 안에 한 구절에 그녀는 숨이 막혔다. 완전히 연주되어서는 안 되는 금지된 곡이 있다. 그 곡이 완성되면 살아있는 자가 죽은 자의 비통함에 휩쓸릴 수 있다. 끝나지 않은 사랑이 깨어난다면 그것은 대대로 이어지는 저주가 될 수 있다. 소희는 그 내용을 집에 돌아와 외할머니에게 읽어주었다.
할머니는 긴 침묵 끝에 나직이 말했다. 왜 내가 궁중음악을 너에게 가르치지 않았는지 기억하니? 그 안에는 절대로 완주되지 않은 곡들이 있단다. 사람들은 그것을 음결이라고 부르지. 오랜 세월 묻힌 감정이 사슬이 되어 묶여버린 곡들. 소희는 멍해졌다. 연화의 곡은 음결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 곡을 완성하지 않으면 연화의 영혼은 영원히 떠돌게 될 것임을. 꿈에서 본 소년, 왕자의 후손일까? 어느 겨울 초입, 안개가 짙게 드리운 날, 마을의 한 낯선 청년이 나타났다. 그는 열일곱 살쯤 되어 보였고 녹음기와 수첩을 들고 호기심 어린 눈빛을 가진 청년이었다. 서울음악고등학교 학생이라는 그는 잊혀진 민속 전설을 기록하기 위해 경주를 찾았다고 말했다. 혹시 남산에 노래하는 가야금 전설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그가 어느 장터 오후 가야금을 연주하던 소희에게 물었다. 소희는 손을 멈췄다. 몇 번의 대화 끝에 두 사람은 가까워졌다. 준석은 현대적인 외모를 가졌지만 이상할 정도로 옛 전설에 매혹된 인물이었다. 그는 증조할머니에게서 자신이 신라 왕실의 후손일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다. 그래서 자신의 뿌리와 조상의 음악을 찾아 이곳에 왔다고 말했다. 어느 날 밤 소희는 준석을 사당으로 데려갔다. 그녀가 연화의 곡을 한 구절 연주하자 준석은 숨을 멈춘 듯이 서 있었다. 이 곡, 나는 어릴 적부터 꿈에서 들었어요. 그의 말은 소희의 심장을 세차게 울렸다. 혹시 준석은 전설 속 왕자의 후손일지도 모른다. 어쩌면 연화는 그의 귀환을 기다리며 아직도 곡을 끝내지 못한 채 머물러 있었던 것일지도. 혼령의 폭풍, 연주자의 시련. 그날 이후 곡은 점점 격해졌다. 중간 부분에 이르면 가야금 줄은 떨리기 시작했고 바람은 마치 분노한 영혼처럼 울부짖었다. 어느 날 곡의 마지막 부분에 가까워질 무렵 줄이 끊어지며 소희는 정신을 잃었다. 그녀는 눈을 떠보니 하얗게 뒤덮인 숲속에 있었다. 그곳엔 연화의 그림자가 서 있었다. 마지막까지 연주해서는 안 돼요. 연화는 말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이 나를 대신하게 될 거예요. 소희는 식은땀에 젖어 깨어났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평온했다. 그녀는 알았다. 연화는 또 다른 희생자가 생기길 바라지 않았다. 그러나 소희는 또한 알았다. 아무도 맞서지 않는다면 영혼은 결코 자유로워질 수 없다는 것을. 세계를 잇는 선율, 전통과 현재의 만남. 소희는 결심했다. 곡을 완성하겠다고. 동짓날 밤, 마을 사람들이 새해를 부르는 불의 제사 의식을 행하는 그날 밤에 그녀는 준석에게 말했다. 당신이 그 영혼에게 빚을 지고 있다면 함께 갚아줘요.
그날 밤 달은 은접시처럼 둥글었고 소희는 흰색 한복을 입고 가야금 앞에 앉았다. 준석은 조상 대대로 내려온 등불을 들고 그녀 뒤에 섰다. 촛불 아래 그녀는 연주를 시작했다. 숨결 같은 가벼운 음부터 점차 깊고 무거운 선율로. 그 곡은 말 없는 대화 같았다. 살아있는 자와 이미 떠난 자 사이의 대화. 한마디 한마디 기억이 되살아났다. 오래전 궁중의 풍경, 떠나는 왕자를 바라보던 연화의 눈빛, 참았던 울음, 지켜지지 못한 약속. 그리고 마지막 음이 울리자 대지는 조용히 떨렸다. 하늘에서 빗줄기가 내려왔고 그 앞에 연화의 영혼이 나타났다. 더 이상 울지 않았다. 그녀는 평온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소희에게 그리고 준석에게 고개를 숙였다. 눈엔 원망도 미련도 없었다. 마침내 누군가 내 마음을 들어주었군요. 그리고 그녀는 마지막 바람 속으로 사라졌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러나 그 곡은 이제 더 이상 봉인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완성된 고대의 사랑 노래였다. 마무리. 전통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날 이후 산 위의 가야금은 더 이상 바람에 울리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폐허였던 사당을 새로 짓고 그곳을 가을의 연주자로 불리는 소희를 기리는 장소로 만들었다. 준석은 서울로 돌아갔지만 매년 그 마을로 엽서를 보냈다. 인생을 바꾼 그 선율을 기억하며. 소희는 마을 아이들에게 가야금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단지 연주법만이 아니라 과거에 보이지 않는 소리를 듣는 법도 함께. 그녀는 연화의 전설을 다시 썼다. 더 이상 슬픈 이야기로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영혼을 해방시키는 여정으로. 그녀에게 있어 전통은 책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 선율마다, 모든 눈빛마다, 그리고 아직 이름조차 붙지 않은 곡들 속에 살아있었다. 영혼을 해방한 선율, 동짓달의 밤, 최후의 의식 개막. 남산 정상은 동짓달을 맞아 온기가 사라진 듯, 나뭇가지조차 숨을 죽인 듯 조용하다. 옛 선조들의 숨결을 품은 바람이 협곡을 스치며 지나가니 마치 시간 너머에서 그들이 여전히 우리를 지켜보는 것만 같다. 골짜기 아래 마을 사람들은 겨울맞이 의식인 교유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이 의식은 수백 년 동안 중단되었다가 소희 할머니의 회상 속에서 다시 부활한 것이었다. 오늘 밤 길을 잃은 영혼이 돌아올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선율이 어긋나면 너도 그 끝나지 않은 소리에 영원히 갇히게 될 거란다. 소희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조언하듯 전했다. 이는 추위 때문인지 혹은 두려움 때문인지 알 수 없었다. 소희는 오래된 가야금을 조용히 바라보았다. 악기의 줄은 마을 장인이 옛 방식으로 제작한 전통 누에실로 교체되어 있었고 옆에는 진홍빛 한복을 입은 준석이 있었다. 그는 조상인 경훈왕의 전통을 잇는다고 전해지던 고풍스러운 등불을 들고 있었다. 이날 밤 두 사람은 잊힌 약속의 끝, 미완성된 곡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려 하고 있었다.
영혼 연화의 출현, 생과 사를 잇는 선율. 소희가 첫음을 연주하자 고요하던 산속 공기는 얼어붙은 듯했다. 은빛 달빛 아래 연주되는 음은 오래된 절벽에 부딪혀 메아리쳤고 가야금은 서서히 진동하여 마치 생명이 깃든 듯 울렸다. 곡은 애틋한 그리움으로 시작해 슬픔과 후회로 물들며 이어졌다. 마치 연화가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노래하는 것만 같은 선율이었다. 그리고 곡이 클라이맥스를 향하자 갑자기 바람이 소용돌이쳤다. 바위 틈 사이를 지나며 애절한 속삭임이 들렸다. 왜 돌아오지 않았나요? 달빛 원 안에 흰 그림자가 드러났다. 연화였다. 그녀의 검은 머리칼이 바람에 흩날리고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으며 하얀 한복은 유령처럼 바람 속을 떠돌았다. 그녀는 소희를 그리고 준석을 번갈아 바라보았다. 유감은 사라지고 오직 깊은 슬픔만 남아 있었다. 당신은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하지만 난 여전히 기다렸어요. 백송이 달빛이 흐른 세월 동안 나는 이 곡으로 마지막 기억을 붙들었어요. 준석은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혈통의 후손이라는 입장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놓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연화의 눈물은 천천히 안개처럼 사라졌다. 결말의 연주. 남은 이의 귀환. 소희는 알았다. 이제 마지막 음을 연주해야만 한다는 것을. 하지만 그녀가 줄에 손을 얹을 때마다 팔목이 보이지 않는 힘에 붙들렸다. 그녀는 자신의 피 속에 자신과는 다른 기억이 흘러드는 것을 느꼈다. 고요한 궁중 안에서 외로웠던 연화. 그러나 그녀 곁에 머물 수 없었던 경훈왕. 말 없는 이별의 밤. 눈 내리는 밤. 가야금을 울리던 슬픈 기억들. 소희는 울었고, 그러나 음을 연주했다. 손이 아닌 자신의 아픔으로 대신하여 연주하는 듯했다. 음은 길고 깊게 가슴을 갈라놓을 만큼 절절히 울렸다. 바람은 멈추고 달빛은 떨리는 손가락마저 환히 비쳤다. 모든 영혼이 숨죽인 듯했다. 그리고 마지막 음이 울리자 연화는 미소 지었다. 고마워요. 잃는 것을 알아도 끝까지 들어주어서. 당신이 나 대신 할 필요는 없었어요. 이 사랑의 노래 드디어 끝을 보았어요. 이제 나는 자유로워질게요. 그녀는 가야금에 손을 얹고 악기는 황금 먼지처럼 빛나며 사라졌다. 연화는 바람이 되어 날아가고 마지막 종소리가 호숫가에 울렸다. 의식 후 마음으로 다시 시작되다. 소희는 정신을 잃은 채 쓰러졌다. 새날이 지나 겨우 눈을 떴을 때 곁에는 준석, 할머니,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있었다. 그녀가 제일 먼저 들은 소리는 말이 아닌 새의 지저귐이었다. 그 평범하지만 생명력 넘치는 소리는 연화의 영혼이 보내온 축복 같았다. 오래된 가야금은 사라졌지만 마을 장인들이 전통 방식으로 조각한 새 가야금이 그녀에게 바쳐졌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연화를 충실과 불멸의 사랑을 상징하는 전설로 새롭게 되살렸다. 이제 교월 의식은 기복을 위한 의식이 아닌 서로를 기억하고 이어가는 마음의 의식으로 자리 잡았다.
준석의 귀환, 그리고 기록으로 이어진 이야기. 일 년 후 준석은 첫 책 남산 꼭대기의 선율, 노래하는 가야금과 달빛 아래 연주자를 출간했다. 출간 당시 그는 말했다. 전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귀 기울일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 책은 전설의 신비 때문만이 아니라 잊혔던 우리 문화의 기억을 깨운 작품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현재 여러 음악학교에서 연화의 곡 일부를 연주하고 있다. 끝까지 연주하지는 못하지만 최소한 그 일부를 통해 우리는 음악은 영혼의 언어였으며 사랑과 희생의 언어였다는 것을 상기한다. 영혼의 수호자, 소희소희는 마을을 떠나지 않았다. 그녀는 예전 사당 자락에 작은 음악교실을 열었다. 학생들은 그녀에게 가야금을 배울 뿐 아니라 과거에 눈에 보이지 않았던 소리들을 듣는 법을 배웠다. 그녀는 연화 이야기를 재해석하여 썼다. 이제 그 이야기는 단순히 슬픈 전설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영혼을 해방하는 여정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전통은 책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선율마다, 서로 마주하는 눈빛마다, 그리고 아직 이름 없는 곡 속에도 살아있다. 전통의 메시지와 가치. 음악이 문화의 영혼이 될 때 음악은 단순한 청취가 아니다. 조상과 후대를 잇는 언어이다. 안개가 자욱한 남산 정상, 바람이 바위 사이를 스치면 아직 다 못한 말들을 속삭이는 듯합니다. 고대 가야금에서 울리는 선율은 공간을 넘어 우리의 깊은 내면에 닿습니다. 소희와 연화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전통에 분명히 존재했던 진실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음악은 단지 오락이 아니었다. 그것은 영혼의 언어였다. 고대부터 한국인들은 소리를 인간과 영혼의 세계를 잇는 다리로 여겼습니다. 가야금, 거문고, 해금 같은 전통 악기는 단순한 연주 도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들은 조상과 대화하고 영혼을 어루만지며 말로 풀 수 없는 응어리를 풀어주는 매개체였습니다. 연화는 원한이 아닌 미완의 사랑으로 인해 떠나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소희는 진정한 마음으로 그 선율을 완성함으로써 그 연결을 이어주었습니다. 이것은 주문도 제사도 아닌 마음으로 연주된 노래였습니다. 전통은 죽지 않았다. 단지 새로운 마음이 그 모습을 깨닫길 기다릴 뿐이다. 세월이 흐르는 동안 가야금은 폐허가 된 사당 속에 방치되었습니다. 무속이라 낙인 찍힌 전설은 잊혔고 그 가치 깊은 의미도 잃어갔습니다. 전통은 정말 사망한 것일까? 아니면 단지 새로운 마음으로 드티기를 기다리는 중일 뿐일까? 답은 소희의 여정에 있습니다. 그녀는 혈통도 특별한 선택도 없이 단순한 공감으로 그 존재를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바람 속에 묻힌 슬픔을 듣고 그로써 과거와 현재의 다리가 되었습니다.
전통이란 인간이 믿었던 것과 사랑했던 것, 그리고 잃었던 것들의 정수입니다. 그것은 결코 낡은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세대에게 외면당할 뿐입니다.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젊은이는 조상을 복제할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으로 듣는다면 전통은 낡은 형식이 아닌 새로운 정신으로 되살아납니다. 조용한 희생, 그 사랑은 자아와 죽음을 넘어선다. 연화는 원망도 폭로도 없이 단지 약속을 바라며 기다렸습니다. 왕자의 귀환을 바라지는 않았지만 단 하나의 약속이 이뤄지지 않아 마음속에 그리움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절규가 아닌 선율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즉각적인 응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존재하는 것이며 누군가 그리움을 끝내줄 때 비로소 해방됩니다. 소희는 낯선 이였지만 그녀의 진심이 연화를 해방시켰습니다. 연화는 원망이 아닌 평화를 택하였다. 그것이 이 전설이 남긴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한반도, 음악이 곧 문화의 영혼이다. 한국에는 수천 년의 전통 음악이 존재해 왔습니다. 하지만 음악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의식의 일부였고 영혼을 달래는 치유였으며 조상을 기억하는 연결고리였고 마음을 다스리는 종교적 행위였습니다. 각 음, 각 줄은 풍류와 음양오행, 우주의 질서가 담긴 우주론적 의미를 지닌 존재였습니다. 남산 꼭대기의 선율에서는 가야금이 한국 문화의 영혼을 상징합니다. 버려졌지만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다시 연주할 날을 기다립니다. 소희는 단순히 음을 연주한 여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잊힌 유산을 깨운 자입니다. 관습이 아닌 기억으로서의 음악, 그녀는 손가락으로 과거와 현재, 생과 사를 이어놓았습니다. 불완전함의 아름다움. 전통은 완벽할 필요 없다. 연화의 노래는 미완성이었습니다. 소희조차 마지막 음을 어떻게 연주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 불확실성, 그 공백이야말로 가장 인간적인 아름다움을 탄생시킵니다. 완벽함이 아닌 진정성, 그것이 이 이야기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전통은 옛 화면을 똑같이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경험, 새로운 감정으로 재해석될 때 살아납니다. 젊음은 책임이 아닌 이어감이다. 많은 젊은이는 전통이 제약이자 고루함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역으로 보여줍니다. 젊은이는 강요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발적으로 느끼고 선택할 때 전통은 진정한 의미를 획득합니다. 소희는 도시 출신이었지만 진심이 되어 전통을 다시 현실로 불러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전통의 후손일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공감하면, 아름답다고 느끼면 그것만으로 우리는 유산의 일부가 됩니다.
인간을 연결하는 것이 전통의 핵심이다. 닫힌 것이 아니라 연결된 것이 진정한 전통입니다. 연화와 경훈의 사랑을 잇는 감정 소희와 과거 세대를 잇는 공감, 인간과 영혼을 잇는 음악의 힘, 그리고 인간과 자기 자신을 잇는 내면의 이야기. 전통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끈이며 사람들을 이전 시대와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가야금을 튕기고 고전을 요리하고 조상 제사를 지내며 이야기를 전하는 매 순간에 우리는 말합니다. 조상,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이어나갑니다. 마지막 메시지, 소리는 결코 죽지 않는다. 단지 그것을 듣는 마음을 기다릴 뿐이다. 남산 꼭대기의 선율은 전설이지만 또한 초대장이기도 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사랑해 주세요. 조상이 남긴 소리, 의식, 그리고 슬프면서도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전통은 강요가 아닙니다. 그것은 연주되기를 기다리는 악기일 뿐입니다. 언젠가 바람결에 희미한 선율이 들린다면 어쩌면 그 소리가 당신을 위한 노래일 수 있습니다. 남산 꼭대기의 선율 이야기는 어쩌면 단지 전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선율 하나하나 줄을 스치는 바람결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래전 영혼들의 속삭임이 누군가에게 들리길, 이해받길, 그리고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이요. 만약 당신이 믿는다면 모든 선율에는 하나의 이야기가 담겨 있고 모든 전통에는 지켜야 할 고유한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우리는 앞으로도 민족의 숨결과 세월의 이야기들이 살아 숨쉬는 깊이 있는 전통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문화가 단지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밤하늘 아래 속삭임처럼 다시 되살아나는 곳에서요.